전한길 뉴스 전한길 쌤이 워싱턴에서 필라델피아로 이동해 방송을 하고 있어. 우리 뉴스발전소도 당연히 그 소식을 가능한 많은 국민들에게 전달할 책임이 있어. 목숨 걸고 자유민주주의와 대한민국을 위해 싸우고 있는 전한길 쌤이야말로 신독립투사야. 이재명 같은 친중 반미 세력으로부터 독립운동을 하는 애국자니까 전쌤 영상 봐봐 저절로 깨달아져.
혹시나 이제 나이 좀 드신 분들은 알죠. 로키 들어봤습니까? 미국의 로키 산맥 말고요. 로키라는 영화 1977, 1977에 개봉됐던 완전 전 세계적으로 최고 히트쳤던 영화 로키. 저도 여러 번 봤었는데요. 로키 1탄, 2편, 3편, 4편까지 나왔나? 하여튼 로키 시리즈로 나올 정도로 로키가 굉장히 인기를 끌었지 않습니까? 그 주연이 누구죠? 네, 람보 바로 실베스터 스탤론이 출세작이 되겠죠. 성공작이 바로 로키라는 영화. 그거 찍은 곳이 어딘지 압니까? 바로 여기입니다. 필라델피아입니다. 처음 아셨죠? 특히 그 로키에 이거 기억나십니까? 빠바바밤 빠바바밤 빰빰빰 하면서 이제 이렇게 권투 연습하는 장면이, 그리고 거기서 뭐 이렇게 만세 승리를 상징하는 거 나오지 않습니까? 그게 어딘지 아십니까? 자, 혹시 댓글로 아시는 분 있습니까? 네, 아시네요. 필라델피아 바로 아트 뮤지엄, 즉 필라델피아 미술관, 필라델피아 미술관 앞에 있는 그 계단입니다. 거기서 이 필라델피아 시내 전경이 딱 보이거든요. 네, 거기 다녀왔는데 역시 마찬가지 싸우자! 어제 가서 싸우자! 이기자! 하니까 거기 다른 관광객들 막 쳐다보더라고요. 갑자기 그라운드 C가 제가 생각이 나던데 싸우자! 이기자! 했는데 그라운드 C도 곧 이제 미국에 들어온다 합니다. 그리고 또 부정선거와 싸우고 있는 박주현 변호사도 미국에 곧 들어온다는데 같이 목소리 내가지고 대한민국의 현실, 즉 대한민국 현재 언론들 MBC, JTBC 뭐 이런 좌파 방송, 그죠? 친중 좌파 방송뿐만 아니라 뭐 오마이뉴스나 한겨레나 이런 뭐 좌파 방송들이 뉴스들이 왜곡해서 자꾸 보도하지 않습니까? 이재명 딸랑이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딸랑이가 된 이런 방송들 언론 때문에 국민들은 진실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미국에 와서 대한민국 현실을 알리고 우리 우방과 함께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미국과 함께 가야죠. 자, 아무튼 그런 내용 관련해서 제가 로키 그 영화 있잖아요. 그게 필라델피아 미술관에서 찍은 영상도 올라올 거고요. 자유종, Liberty Bell 해서 자유종 관련된 그 영상도 올라올 거고, 그리고 3.1 운동이 해외로 갔고, 해외 그중에 어디? 미국 필라델피아 1차 한인대회에서 이승만과 서재필 주연의 그 영상도 올라올 겁니다.
전한길 뉴스 전한길 대표가 이재명 권력과 싸우는 독립투사라면 구독을 눌러주셔요.